오늘은 한글 받아쓰기 국어 씽크빅 국어 연습장을 해볼 건데요. 이렇게 어저께인가 그저께는 이걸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문제가 아니라 이제 써보겠습니다.
네, 써보세요.
기타. 못생긴 남자가 기타를 쓰고 있네요. 쓰고 있는 게 아니라 일단 봐봐요. 여기에 토마토가, 이 토마토 아니면 이 토마토, 이건 도마도, 이건 토마토. 토마토는 몸에 좋아요. 아파트. 아니면 아파트. 아빠.
어떤 게 맞아요?
아파트가 맞죠. 나 아파트로 이사를 가요. 12집, 10인가? 아니면 할머니 집인가? 일단 이사잖아요. 붉은 토마토가, 네, 붉은 토마토, 멋진 기타. 붉은이 뭐죠?
붉은이 뭐예요?
저 몰라요.
빨간 거.
아,
빨간색을 붉은이라고 하잖아.
붉은 토마.
붉은 거는 빨간색이지.
저 궁금한 게 있어요. 도마도는 뭐가 문제가 있어요. 이 말을 빼봐, 이 도를 빼봐요. 도마! 우리 엄마가 쓰는 도마. 이제 멋진 기타를 따볼게요. 은호 오빠. 아유, 이구양 아빠. <laughs> 자, 지금 제가 궁금한 거 알려줄게요. 이거 보라색 칸. 보라색 칸이 뭔가요?
띄어쓰기.
맞아요. 이거를 여기 나는 쓰죠? 나는 아파트에 살아요. 이상하죠? 이거를 끝까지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나는 뛰어 아파트에 뛰어 살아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것도 토마토가 뛰어 붉게 뛰어 익어요.
녹은 아파트, 아니, 녹은 뛰어 아파트, 거센 뛰어 파도. 이것도 붉은 뛰어 토마토, 멋진 뛰어 기타. 근데 요즘 친구들이 여기다 붉은 토마토 이렇게 쓸 때도 있어요. 근데 여기다
그러면 안 돼요. 띄어쓰기 잘해야 돼요.
받아쓰기는 띄어서 하는 거여서 띄어쓰기.